듀엣으로 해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얘기가 있었을 텐데 굳이 솔로로 선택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?
네. 네네네. 제가 이제 레이나다로 어부바도 이제 얻었고 <laughs>
음. <laughs>
네.
그리고 저희가 이제 탄타라를 준비하면서
네.
네.
어, 이런 말씀드리기 조금 음, 약간 과한 것 같긴 하지만 저희가 가질 거라는 생각이 확신하게 들었거든요.
와.
확실히. 그래서 아 이것까지 듀엣으로 팀으로 갖는 것보다는 같든 안 같든 솔로로 해보자 하는 욕심이 더 있었어가지고요.
아하. 아.
<gasps> 야, 나다는 진짜 솔직하고
네, 좋아요.
너무 좋아.
너무 좋아요.
어.
대단해. 저렇게 자신감 있게 말하는데 밉상이 아닌 게 너무 대단하지 않아? 그치?
너무 쌈박해.
네.
쌈바.
어.
에이미 무슨 하우스요?
<laughs>
나다 하우스.
네, 에이미 나다 하우스.
나다하우스.
나다 하우스.
네.
네, 고양이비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
지금 시작할게요.
후, 우왕차 한 잔 해야겠다. 처음 도전이지만 즐겁게 무대를 보여드릴 테니 나다의 고양이 비를 들으시면서 흠뻑 감정에 젖어주시길 바랍니다. 가볼까요?